어, 학교 타이쿤이라는 걸 할 건데요. 어, 시작할게요. 어, 여기가 이제 학교 타이쿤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돈을 모아서
저기 있다.
이렇게 돈을 모아서 건물을 짓는 것 같아요.
하준아 안 떴다고 보여.
어, 제 친구가 저를 찾았대요. 어, 바로 앞집이 우리 집 같은데?
가만히 있어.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 여기. 지금 달려오는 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뛰는 얘.
이 기본 캐릭터, 저 친구. 네.
내 학교 와봐.
어, 이 학교 어디 있는데? 일단 이, 아니다, 짓고 갈게, 짓고 갈게.
너, 아니, 너 그냥 거기 있으면 돈이 수집돼.
알아?
그러니까 일단 내 학교 와봐, 이따.
잠만, 돈 먹고. 너 학교 옆집이냐?
아니, 여기 옆집. 터널 옆에.
옆, 옆집?
응. 터널 옆에 집.
나도 터널 옆인데. 네, 돈을 벌었어요. 쭉 해봅시다.
나 자금 사, 사천, 사천구백삼십육.
도로 일. 짓고 벽을 지을 수가 없네. 허차.
냠냠.
제 친구가 뭘 먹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뭘 먹고 있어서 샐러리
샐러리. 맛있죠?
그닥. 네, 그래서 저 먹는 소리 계속 들리죠.
<laughs> 응? 음. 음.
아직 만들 게 너무 많은데 뭘 만들까? 일단 이걸 만들고.
돈, 학, 일단, 나 돈 빨리 버는 꿀팁 하나 알려줄까?
뭐야? 뭐?
그, 그거 하면 학교 캐시가 많아져. 그걸로 학교를 바꿀 수 있어.
야, 근데 방금 학생이 한 명도 없는데 왜 학생, 학생이 흘리고 간, 왜 학생의 물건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소리 키면 소리 나와. 어떤 소리인지 알아?
뭐야, 학생이 있는데 왜 학생 목소리가 나와?
아니, 학교에 있어, 지금.
아, 이거 게임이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아.
어, 만 원 정도. 만 이천백. 그래서 먼저 주는 게 나아. 응. 아, 그래. 생각보다 없구나.
아, 아, 돈을 지금 엄청 많이 벌리고 있어.
얼마인데?
한번
아, 저 이만큼 만 칠천육백육십오. 일반 학교는 돈을 벌리는 학교가 되는데 만 오십칠 초. 음, 두네.
창문을 한번 열어보자. 여기 다
아, 이거, 이거 뭐 할 게 있는데, 나는? 응.
제 친구는 거의 다 지금, 아, 소리 끌게요. 너무 크다. 제 친구는
저 다, 저 다 지었어요, 거의.
네, 거의 다 지었대요.
교실 하나만 더 짓고.
좋겠다. 나무를 하나 짓는 게 아니라 나무를 하나 심어야겠어.
응. 심을 수도 있어?
아니, 짓는 거라고 뜨긴 하는데 난 심는 거라고 표현한 거지. 학교가 너무 멋져. 근데 겨우 백오십 달러로 이 건물을 다 세우는 게 좀 이상한데?
자,
학생이 어떻게 하면 들어와?
그냥 있으면 들어와, 학생. 나 지금 돈이 많아가지고 별거 다 사고 있어. 영화실? 이건 이거 얘도 이거 영화실밖에 안 나왔어.
소유자 전용문이 나왔어.
근데 소유자 전용문이 있더라도 아무 소용이 안 돼.
왜?
뭐 그냥 사람들 막 드나들던데.
그래. 제 친구네 집에 놀러 가볼게요. 네, 왔습니다. 여기가 제 친구네 학교래요. 거의 다 지었네.
다 지었어.
저 이 차 양카다, 양카.
양카가 뭐야?
양카?
아, 그, 어, 양, 양 삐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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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지? 어, 근데 막 튜닝하는, 튜닝하는 그런 거? 얘 수집, 얘 수집 내가 못 뺏어가나? 그럴 수도 있네. 얘 이 돋보기 뭐야?
이거 앞에 어디, 어디 배우는 거라고 알려주는 거.
장식이야?
응. 어때?
여기 쌤도 있네.
괜찮지? 어. 학생도 와서 공부해. 봐봐, 봐봐, 이리 와봐. 봐봐, 이게 바뀔 거야. 봐봐. 나 이거 분수 봐봐. 봐봐. 기다려. 거기 올라가면 어떻게 내려와? 내려와, 학생.
나 학생 아닌데.
음, 그냥 학생이라 치고.
어, 청소해야지.
너가 먹을 수도 있어? 어? 너가 먹을 수도 있네?
아니, 안 되는데.
왜?
괴담 알아. 야, 여기 자물쇠는 뭐야?
어, 거기 나도 모르겠어.
삼천만 원을 모아야 되네.
어, 나 지금 삼천만 원 있는데?
뭐, 어, 삼천만 원.
나 만 이천 원.
그럼 저기 노란색 해봐. 와, 내 친구 엄청 많이 모았대. 좋겠다.
어.
야, 이 층도 있나봐. 계단이라는 게 만 이천만 원, 만 이천 원이야.
진짜?
응. 너, 너 지금 살 수 있는데?
아니야, 나 지금 돈이 안 돼.
아니, 너 수집하면 돼. 지금 사천만 원 쌓이면 아, 안 되는 거야. 야, 잠깐만. 너 이거 해봐. 너 이거 해봐. 빨간색으로.
나 지금 자석하고 있는데, 여기.
그래? 그럼 난 갔다 올게.
응. 나도 이따가 너 구경 갈 테니까 많이 해놔.
음.
내가 너보다 차버리는, 응?
네, 재설정으로 도착했습니다.
어, 하나도 안 눌렸는데?
이천 원이 벌렸어.
어? 일단 돈을,
다 지어, 다 지어. 청소하자. 내가 없는 사이에 청소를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누가 왔는데? 학생이다. Hi 학생. 드디어 우리 학교의 첫 학생, 에, 두 번째 학생이다. 학생 수가 없다고 뜨는데? 뭐야? 놀러 온 사람도 아니고 닉네임 없는 것 보면.
그러니까. 너도 지금 돈 쓰고 있지?
나는 히스토리가 좋아.
응, 나 지금 다 했어. 프리미엄, 럭, 럭, 러기?
학생 수가 여덟 명이야. 교실은 하나고.
그리고, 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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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생?
아, 아무거나 다 지어. 뭐랬는지 모르겠어.
아, 그리고, 메, 메테, 메, 메테, 로, 로로피?
다 지어.
로로기? 응, 여기 안 지었구나. 일단 강의실, 와, 강의실 생기니까 사람 엄청 많이 왔어.
학생들이 할 게 없나 봐. 다 의자에 앉았어. 일 초에 이십 달러, 이십 달러. 일 초에 이십칠 달러.
응.
이십팔 초가 지나.
음, 학생? 학생?
아, 쟤네 학생 너무 많아. 나도 그러고 싶다.
우리 육십, 우리 몇 명이니?
우린 열아홉 명.
나 육십오 명밖에 안 돼. 나보다 많은 사람 많아.
나보다 많은 사람 얼마나?
네가 꼴등이야. 아니, 아닌가?
내가?
안 움직이네.
Leaderboard를 보자.
리더보드가 안 움직였어.
내가 꼴등이네.
그치? 응.
슬픔.
좋은 게 너무 많아. 생각보다 재밌지, 게임.
음, 생각보다 재밌네.
아, 야, 야, 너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여러분들도 있잖아. 너의 하춘스.
여러분, 이거 들어와갖고 지금 들어올 사람.
해보세요.
이 히스토리는 탱크가 서 있는데?
역사의 전쟁과 그런 거에 관련돼서 되어 있는 거지. 난 역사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한국사는 좋아. 세계사는 싫어.
나 세계사 좋아하는데 한국사 좋아하고.
수집! 됐어, 이거 풀어.
응, 나 이제 계단 지을 수 있겠다. 응, 계단 지을 수 있네.
돈을 빨리 모아야겠다, 나도.
오케이, 계단 생겼다.
이 층이 생긴 거야, 너희는?
짜잔. 아니, 계단이 있는데 이 층은 없어. 아니, 이 층 생겼네?
아니, 학생들이 무슨,
자동으로 생겼어.
아니, 무슨 학생들이 물건을 이렇게 많이 흘려?
그러니까.
칠칠이 못할까?
음, 돈이 부족하네. 됐어.
학생이 점점 들어오고 있는데, 와, 현질한 친구도, 이, 현질한 친구도 많아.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 현질했어.
그냥 안 한 애도 있어.
거의 모두 했다고.
뉴비도 많아.
응?
기본 캐릭터 많다고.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 맛있다.
일단 내가 가운데는 지었어.
너 얼마큼 지었어?
이만큼.
반을 설치해야지.
히스토리 룸을 완성하자.
응. 음. 그냥 로벅스 있으면 자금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데.
응, 로벅스 쓰면 좋겠다.
그니까.
와, 책상이 생겼어. 히스토리 룸 완성. 어, 라온이.
어?
라온이랑 똑같은 캐릭터야.
그렇네.
컴퓨터인데.
응.
여러분, 고라온, 라, 라온이 아시죠?
그래.
그 예전에 로블 같이 찍는 친구, 얘 말고 한 명 더 있잖아요. 지금 찍는 얘 말고. 걔, 걔랑 똑같은 캐릭터야.
정말 쓰는 거예요?
일단 교실을 만들어야겠어. 그치?
쭉쭉 돈 벌자.
음, 어떤 교실을 만들까? 음, 어떤 교실을 만들까?
나는
이건 있어. 예? 그래?
와, 쟤는 초당 백십삼 달러야. 나랑 비교도 안 되는데?
아니야, 그거 되긴 해. 아, 이제 돈이 필요하나? 어, 가져오지 뭐, 돈을.
이제 사십, 이제 난 초당 사십이 달러.
난 초당 백삼십인가? 나 초,
예, 교실 두 개 완성.
초당 백십칠 달러.
오, 나 꼈어. 뭐야? 살려줘.
<laughs> 나 그런 적 한 번도 없는데.
살려줘. 에이, 저 설정.
<laughs> 점프하면 되는데, 그냥.
좀 안 돼. 했는데 안 됐어.
음. 청소 많이 하면 그 대학교 맨 위에 있잖아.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할 수 있다. 교장 선생님 지나간다. 해양인데? 어, 학생이 담배 피고 있었어. <laughs> 나랑 똑같이 생긴다. 안녕, 친구야. 어, 나를 지나갔어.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키가 똑같아.
솔직히 좀 이상하긴 해. 나 너네 학교 놀러 갔다 올게.
놀러와서
가고 있어. 아, 빨리 가고 싶은데. 자동차 같은 거 없으려나?
로벅 써야지.
어?
로벅스를 써야지.
출발! 뿌잉! 교실 일곱 개인데, 나. 학생이 더 늘어났네?
나 이제 학생 삼십일 명이야.
나 팔십팔, 나 팔십팔 명인데.
갑자기 늘었어. 어? 여기, 여기 프랑스를 배우는 곳이 있어.
응, 나 그거 만들었어. 아니, 안 만들었나? 안 만들었을까? 응, 바로 몰라. 프랑스어, 불어 배우는데. 어, 나 우리 동네에 사시는 분이 시은이 어린이집 나왔던데 같이 같이 다녔던 동생이 있거든.
응.
시은이보다 어린 애.
응, 왔다. 어.
안녕. 근데 걔네 엄마가 프랑스어 잘해가지고 프랑스 태, 세계 테마기행 나갔었다.
뭐.
음, 멋지네. 음, 근데 신기하게 뭐 만들면 하늘에서 막 뭐가 내려 계속. 그치?
쓰레기.
쓰레기 내가 주워도 되나? 안 주워질지 모르겠지만.
안 지워져.
되는데? 아니구나. 어, 되는데?
내가 했는데?
아, 그래? 응? 교실 만들어봐, 얼른. 너 지금 얼마 있어?
백이십칠.
돈 받아와, 얼른. 지금 이백 몇 개. 나도 내 학교 좀 갔다 올게.
이천.
응, 너 이, 제세장은 우리 학교로 바로 와?
재설정해. 바로 가지.
응, 나 몰랐어. 응? 응. 정신을 차려보니 내 학교였다. 어, 시계를 달 수가 있네. 어, 이거 리얼? 이만, 어, 삼만. 음. 학생, 옷은 입고 와야지. 옷을 안 입고 오면, 아, 옷 입고 왔구나. <laughs>
옷을 안 입고 오면은 미인 사람 아닙니까?
네. 나 시계 달았다, 학교에.
학교엔 시, 시계가 필수지.
응.
이 자금 벌으러 바로 가는 뭐 그런 거 없나?
응?
돈 벌러, 돈 버는 버튼 누르러 가는, 바로 가는 그런 거 없나?
없지. 참. 이거 무슨 반이더라? 모르겠지만.
가자.
한글 아는 이게, 아, 고고학 배우는 데구나.
여러분, 이거 돈이 너무 안 모여서 이거 돈 좀 벌고 올게요. 저랑 완전 똑같은 캐릭터 찾았어요.
근데 등은 다르잖아.
헐, 아니 등에 메고 있는 것까지 똑같아.
옷은 다르잖아.
옷도 똑같아. 목걸이 달고 있는 것도 똑같아. 헐. 아, 이 내가 생각하기로는 여기 하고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의 그 캐릭터 그거를 쓰는 것 같아.
응. 학생 올라오면 안 돼. 어, 어, 야, 야, 이 층에도 자금 모으는 데가 생겼는데?
학생으로. 헐. 더블로 버는 거야?
응. 더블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음, 한 번에 여러 개를 사, 음,
네, 돈이 점점 벌리고 있어요.
나 벌써 이만이 됐네?
저 칠천칠백 벌었는데 쭉쭉 올라가니까 팔천 되면 됐다. 팔천. 예, 나 이제 만 이천 있어. 만 이천 완전 많아.
난, 난 이, 이만, 이십일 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니.
이만 천사, 아니야.
교실을 하나 지어. 어, 어, 얘 교실 이름이 엄마등이야.
어? 어디?
엄마등. <laughs> 엄마등을 지, 엄마등을 지었어요.
가정교육에 대해서 배우는 건가? 학생이 백육 명이야, 나. 이제. 나 삼 등으로 다시 올라왔어.
야, 근데 엄마등인데 수학이야.
그러니까 엄마, 엄마가 등짝 때리는.
수학이 무서운 겁니다.
아닌 걸 알려주는 건가? 엄마등, 예, 예, 칠판에 엄마등이라고 써있어.
야, 나 왔다 갔다. <laughs> 선생님 이름이 엄마, 엄 맞은가?
<laughs> 엄씨.
<laughs> 봐봐, 봐봐, 봐봐. 올라갔다, 내려갔다. 돈이 벌려, 그냥. 앞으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럼 돈이 엄청나게 빨리 벌려.
English.
나 그거 있는데. English 괜찮던데?
이거
어, 이거 나 없었는데.
식물에 관한 건가? 쭉쭉 진짜 이것도 짓고, 이것도 짓고, 이것도 짓고. 아, 이제 못 짓네. 돈이 부족해. 돈 벌러 가자.
야, 그냥 너가 돈, 너 지금 잠깐 가봐. 뒤로 가봐.
싫어.
여기 돈 벌러 가는 거 있잖아. 거기 가는 거지, 지금.
응.
거기로 쭉 가봐. 그리고 지금 니가 칠십일 초잖아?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돼. 돼, 봐봐. 뒤로 갔다가 앞으로, 뒤로 갔다가 앞으로.
난 이렇게 하는데? 야, 난 이렇게 해. 봐봐. 이게 훨 편해.
아하.
이게 훨 편함. 아니야, 꾹 눌러, 그냥.
꾹 누르면 안 돼. 음. 엄청난 속도야.
자, 건물 짓자. 네, 강의홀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강의홀. 어, 나도 계단 생겼다.
계단 생겼어?
응. 근데 강의홀을 만, 아니, 아니, 계단 버튼이 생겼다고 지은 건 아니고.
괜찮지? 올라가 봐. 음.
네, 강의홀을 지금 계속 만들고 있어요.
강의가 되게 비싸.
의자, 데스크.
교, 교장 선생님은 뭔가 인자하게 걸어다녀야 되는데 얘 너무 뛰어다녀. 빨리 걸으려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라 그래? 왜 이렇게 비싸?
교장 선생님, 봐봐, 얘 담배 피잖아. 그렇네. 아니구나. 아니, 여기 내 수집은 얘네가 늘어나고 있네. 짜증나.
돌아가, 진짜.
어, 됐다. 오, 오만이네, 나? 벌써? 하나, 둘,
야, 만들러 가자. 강의홀.
뒤로? 뒤로? 앞으로. 자.
다시 벌러 가. 여러분 학교에 오세요. 우리 학교. 네, 월 백만.
응? 어, 나 이 등이다.
이제 구십 달러야. 예, 구십 달러다.
음, 학생 많이 오구만. 역시 일 층은 남다르구만. 음, 내가 언제 이, 이곳에 지었었나? 어? 아니, 아, 어, 뭐 눌러야 되구나.
강의홀을 만들어.
내가 줬어.
예, 강의홀 완성!
아, 돈을 써줬어도 돈이 안 줄어.
오!
거의.
강의홀을 완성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다른 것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위, 강의, 야, 야, 학생이 갑자기 늘었어. 칠십육 명 됨.
나 백육 명인데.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거 이 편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